이 왼쪽 풀백에서 뛰는 선수들이죠.
네. 이유찬이 붙였습니다. 가운데 쪽 흘렀고 자 때릴 수 있습니다.
자, 세컨 볼. 자, 오!
자 아직 혼자 상황. 왼발
기회입니다.
1대0 김해 먼저 앞서 나갑니다.
아, 확실하게 세트피스 상황에서의 강점을 가지고 있던 올 시즌인데 역시나 김해가 선제골 기록하면서 앞서 나갑니다.
그렇습니다. 유선우의 왼발에서 먼저 득점이 터집니다. 스코어 1대0입니다.
아, 오늘 이 유선우 선수가 선발로 낙점을 받으면서 본인의 어떤 능력을 증명할 필요가 있었는데 선제골로 일단은 증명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세트피스에 대한 칭찬을 하기가 무섭게 김해가 득점을 뽑아내는 장면 다시 보시죠.
자, 여기서 세컨 볼에 대해서 시흥의 집중력이 괜찮았습니다.
네.
하지만 이거 잘 막아낸 이후에 흘렸던 공인데 이거에 대한 거를 유선우 선수가 깔끔하게 마무리 지어주네요.
그렇군요. 어떻게 보면 시흥 입장에선 약간은 운도 따르지 않았던 장면이라고 봐도 되겠군요.
아, 그렇죠. 여기서 넘어지면서 걷어냈던 공이 제대로 처리가 되지 못했었고 오히려 유선우 선수 발 앞에 떨어지게 되면서 실점을 하게 됐습니다.
네. 유선우 선수는 또 정확하게 빈 곳을 보고 찔렀습니다.
보내놓고 세컨 볼을 활용을 해야 되고요.
황신중 선수도 그걸 알고 있습니다. 길게 헤더 박스 쪽 들어갔어요!
아, 지금 좋은데요. 마무리!
미라클 시흥 이지용이 동점을 만듭니다.
아, 아직 우승 경쟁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역시나 이 강한 시흥, 후반전에 강한 시흥이 동점을 만들어냅니다.
와, 후반전 가장 깊은 시간에 드라마를 쓰고 있습니다.
아, 역시나 이 팀에서 이 이지용 선수 해줘야 될 선수거든요.
네.
정말 중요한 상황에서의 지금 득점을 기록해냅니다.
와, 정말 말도 안 되는 드라마가 쓰여지고 있습니다. 이지용의 득점으로 이제 경기를 원점.
자, 여기서 롱킥, 그리고 아마 이래준 선수의 머리 같거든요. 지금 머리에 닿고 지금 마무리인데 오늘 경기 오른발에 이지용은 좀 아쉬웠는데 이번 득점 장면은 다릅니다.
네. <laughs> 그렇군요. 왼발잡이 이지용의 오른발.